말소 기준 권리라는 게 뭘까요? 우리가 이제 이거부터 알아야죠. 말소되는 기준인 것 같은데 이게 대체 뭘까? 부동산 담보가치보다 채무가 더 많은 경우 매매가 불가하죠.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이거는 당연한 얘기예요. 그러니까 압류재산, 경공매는 채무가 담보가치보다 많더라도 매각을 통해 말소되는 것이 원칙입니다. 경매라는 게 이렇게 말소가 돼야 입찰자들이 입찰을 하겠죠. 말소 기준 등기 또는 말소 기준 권리로 명칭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말소 기준 권리의 역할은 뭘까요? 등기부 등본상의 권리를 소멸 여부. 이 말소 기준 권리 때문에 등기부 등본상의 어떤 권리가 소멸되거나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임차인의 대항력 판단의 기준이 되기도 하죠.